안녕하세요, 인디고디자인입니다. 그 인테리어는 장비빨이다. 네, 한 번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 셀프 인테리어도 직접 많이 하시고 직접 가구나 이런 것들을 다이해서 많이들 사용하고 계세요. 근데 이분들이 막상 이제 해보면은 잘 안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거기에 맞는 알맞은 공구를 사용하지 않아서 이제 잘 안 되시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 그래서 저희가 인테리어업에서 현장으로 직접 뛰고 있는 전문가 세 명이 모여가지고 공구와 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제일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드릴일 거예요. 드릴. 드릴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막 임팩트라는 드릴이 있고 해머 드릴이라고 하는데, 이 뭐가 다르냐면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가벼워요. 좀 경량화돼 있고 십자 드릴만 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파워가 센 걸로 툴이 이제 이렇게 다 홀스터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껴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피스 많이 또 필요하잖아요. 뭐 나무에 박을 때도 있고 쇠에 박을 때도 있고, 이 길이에 맞춰서 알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 테이블이 이제 디월트 테이블인데 산지가 한 오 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잘 쓰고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최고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동 공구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그라인더, 그 다음에 멀티커터라는 건데, 그라인더가 뭐냐면은 절단 기계인데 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쇠로 돼 있는 것들이랑 말랑말랑한 거. 얘가 또 종류가 달라요. 자르는 종류가. 모르시고 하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쇳덩어리로 이렇게 생긴 날들은 타일이나 도기류, 돌 이런 걸 자를 때 쓰는 거고, 흰색 날 이거 얘는 쇠를 자를 때 사용하는 겁니다. 돌을 자르는데 만약에 얘를 쓴다, 큰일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라인더가 좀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멀티커터도 있거든요. 얘가 뭐냐면은, 아씨 다 어디 갔지? 하나 빌려줘. <laughs> 아,
관리가 소홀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얘도 절단 기계인데 그냥 간단한 거 자를 때 뭐 손으로 자르기도 힘들다거나 뭐 타공을 한다거나 전혀 위험하지가 않죠. 이렇게 알아서 진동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지금 구멍을 내고 싶다, 굳이 힘들게 그라인더로 하는 것보다 얘로 이렇게 따다다다닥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편하겠죠. 아, 그리고 얘는 전기 대패예요. 인테리어 하면은 에이에스나 하자 이런 것도 봐줘야 되기 때문에 공사가 다 끝났는데 문이 가끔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바닥에 이제 걸려가지고 쓸리고 그럴 때마다 이제 항상 쓰는 제품이에요, 얘는. 그리고 얘가 또 자주 쓰는 거예요. 함마드릴이라는 건데 콘크리트나 이제 내력 벽 뚫을 때, 옛날에는 그냥 못으로 망치로 이렇게 탁탁탁 박았잖아요, 그쵸? 요즘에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뚫어서 칼브록이라는 뭐 피스 자재를 써가지고 단단히 고정시켜서 박는 형태죠.
먼저 뚫어놓고.
그렇죠. 근데 요즘엔 또 장비가 좋아져가지고 이거 해머 애가 파워가 세서 얘로 웬만하면 또 다 뚫리긴 해요. 촉을 좀 좋은 걸 사시면은, 일반인들은 그냥 이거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사실. 이제 저희처럼 인테리어 좀 현업에 종사하고 있거나 하는 분들은 다 하나씩 있으실 거예요. 그냥 이거 공구통인데 배터리들 잃어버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한 번에 모아서 이제 이름 적고 못 새겨가게. 요즘엔 잘 안 하는데 그냥 이게 툴 벨트 같은 거예요. 조끼. 이거 하나 있으면 편하긴 해요. 겨울에는 좀 옷이 두꺼워서 잘 안 입는데 여, 여름에 살 수 있거든요. 줄자나 그리고 칼, 가위, 실책할 때 쓰는 것들.
거대한 건
아, 얘는 사실 잘 안 써요. 이거 잘 안 쓰는데 그냥 커팅기예요. 얘는 각도 절단기라 하죠. 제가 예전에 원래 목공을 했기 때문에 좀 미리 뭐 사놓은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쓸 때는 있어요. 제가 목공 이제 에이에스나 긴 걸 좀 잘라야 될 때. 그리고 얘가 이제 일 많이 하는 집진기, 청소기죠. 공사하다 보면 샤시 틀 이런 데도 먼지가 많이 낄 거 아니에요. 새 건데 얇으니까 쭉쭉쭉 빨아들일 수가 있죠. 또 무선이니까 편하죠. 바퀴도 있고. 얘가 결국에 집진 구멍인데 대패나 그리고 이런 멀티커터, 우리가 쓰는 공구들이랑 연결해서 먼지가 좀 안 나가게 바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 이런 것도 있으면 좋아요. 인테리어 업체면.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크니펙스 캐리어처럼 나온 거거든요. 이거 이 되게 편해요. 이거 여행 간다, 간다! 열면은 우리가 자주 쓰는 이제 그런 수공구들이 들어있는데 이 떡 뛰는 공구나 녹슬지 말라고 하는 것들 있고, 그리고 이제 예비 십자촉들 드릴에 쓰는 것들 잘 부러지거든요, 얘네들이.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일자, 십자 드릴로 쓸 수 있게 간단한 이제 설비 작업을 할 수 있는, 뭐를 <laughs> 설명해 드려야 되지? 아, 얘는 도움 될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제 탈피 기계인데 전선을 깔 때 사용하는 건데 탈피가 안 된 전선이 이렇게 넣어서 당겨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탈피가 된다. 이거, 이거는 유용할 것 같아요, 일반인들은.
현장 간다 하면 꼭 챙기는 거죠.
저는 툴 벨트, 여기 이제 줄자랑 줄자랑 펜을 제일 많이 쓰긴 해요. 그 다음에 다 들어있는 수공구 가방, 그리고 스피커. 네, 스피커는 필수. 수공구 안에는 제가 항상 이 임팩트 드릴을 넣고 댕겨요. 요렇게. 네. 그리고 만약에 살고 있는 집을 에이에스 간다 그럼 얘는 또 필수로 또 이렇게 쭉 따라와 주는 거고. 저는 일단 우선 이 정도고, 사실 이 공구를 좀 안 쓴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이 친구들이 다 잘 하니까 저도 이제 쓸 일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제 나눔하신다고.
네, 나눔 이제 해야죠. 밀워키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조건희 대리입니다. 저는 가방하고 이 구성으로 가져왔는데요. 두 개만 들고 현장하고 에이에스를 다니고 있고요. 설명해 드릴 건 수공구인데 저는 크니펙스 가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스트리퍼는 전기 선을 자르고 탈피하는 그 과정에서 제일 많이 쓰고, 이것도 똑같이 스트리퍼인데 얘는 간단하게 한두 개만 자르고 끝낼 정도.
스트리퍼의 뜻이 뭔가요?
벗기다. <laughs> 그다음에 벤치 같은 경우는 전선 일곱 가닥 조인하거나 뭐 자르거나 하는 용도로 많이 쓰고, 이거는 그냥 밀워키의 팩아웃 제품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피스, 미칸이 제일 많이 쓰는 피스들을 이제 놔뒀고, 두 번째 칸은 이제 배터리,
진짜 깔끔하게.
이걸 제일 많이 써가지고 이게 전기를 한 가닥이 들어와가지고 분배를 해줄 때 한 가닥 원선 넣고 점프되는 거 점프되는 거를 이제 조이는 방식이거든요.
그게 뭐예요?
고급 커넥터.
안전하기도 하고, 커넥터 종류가 있는데 이거 메뚜기라고 하는 그 인터넷 커넥터도 있고, 이런 커넥터도 있고 <laughs> 커넥터는 종류가 많습니다.
그럼 이제 일반 사람들은 어떤 커넥터를 사용하는 게 좋을지.
일단 조명에서는 무조건 이게 동봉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생긴 부분은 연선에 넣고 구멍 두 개 있는 부분에 단선을 넣는 경우인데 잘 풀리고 고장이 많을 때가 있어서 와구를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전 제일 많이 쓰는 멀티테스터기라고 하는 건데 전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일일이 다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삑삑이 이게 여기랑 연결됐나 연결 안 됐나, 쇼트가 나가지고 전기가 안 들어온 경우도 있어서.
확실히 공구들이 전기 쪽이 많네요.
네, 전기가 좋습니다.
피카츄 아니?
조랑 피카츄랑 섞었는데
그렇죠.
조카츄.
어휴.
싹 다 밀워키로 맞춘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더 살 게 많습니다.
왜 밀워키예요?
맞, 아, 왜 밀워키냐고요? 이, 이뻐요. 힘이 그래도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는 전 제일 세고 가볍고 컴팩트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밀워키.
힘이 제일 세다 동의하세요 다들?
밀워키 배터리는 워낙 유명하니까 저렇게 지금 툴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일 단, 이 단, 삼 단. 저런 툴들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저거는 좀 부럽네요. 메타보는 없거든요.
저는 수동 공구가 좀 많거든요. 제 보물 상자들이요. 이 가방을 색깔별로 이렇게 나눠놨거든요. 색깔별로 나눠놓은 이유가 빨간색 가방에는 칼 같은 거, 톱. 저희는 되게 수공구들을 빨간색으로 잘 맞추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빨간색 브랜드들. 고무망치, 충격을 안 주고 필요할 것 같아서 샀어요. 주황색은 이런 거, 이런 것도 이제 다 크니펙스. 파란색은 끌이나 빠루 이런 것들 들어있고, 전동 공구는 사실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신기하다. 팡팡 쏘는 거거든요. 타카총. 근데 무선이에요, 이건. 요건 이제 필수 뮤직. 근데 저는 디월트를 좋아했던 게 일하다 보면 툴 벨트 같은 거 이렇게 차잖아요. 디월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걸이가 있기 때문에 쓰다가 이렇게 어, 어딨냐? 이렇게 싹 걸어놓고 요럴 때 좀 편해서 저는 이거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멀티커터가 다른 제품들은 여기 뒤에 뭐 홀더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홀더를 잡아 당기고 여기다가 넣고 다시 그 홀더를 잠궈야 되는데, 디월트 같은 경우에 이 레버 하나 당기면 여기가 벌어져서 그대로 바로 꽂는 거죠. 뭐 몇 초 차이는 안 나지만 되게 편한 거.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간단하게 목공 에이에스 할 때 원래 막 콤프레셔라고 그 무거운 또 공기 하는 그게 있어요. 그거 들고 다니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무선으로.
네가 제일 많이 쓰는 공구가 뭐, 뭔데?
제일 많이 쓰는 거요.
어.
사실 그라인더는 잘 안 쓰고 딱 이 두 개? 멀티커터랑 임팩트. 멀티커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목재 같은 거 정교하게 재단하거나 가로기 같은 거 이제 자르고 싶을 때 게임 되면은 바로 이제 잘리는 거죠. 얘는 이제 피스 쪼거나 분해할 때 여기 딱 꽂아놓으면 또 팍 빼서.
자, 그럼 이제 한 번에 이렇게 좀 모여가지고 공통적으로 좀 들고 다니는 것들, 그 다음에 스페셜한 것들, 아니면 집에 꼭 이런 공구 한두 개 있으면은 진짜 편할 것 같다, 그런 것도 좀 한번 소개를 좀 시켜볼까 합니다. 일단 우선은 공통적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자, 들어주세요. <laughs> 임팩트 드릴입니다. 가장 가격도 싸요. 그리고 경량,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드릴 중에 하나고, 셋 다 다르긴 한데 보시다시피 다 이 촉은 또 달라요. 이게 뭐야 이거는?
저는 좀 제일 얇은 거에 자석 붙여놨어요.
자석이 달려있는 거.
네.
그 일을 하면서 피스 가방 애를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작업을 할 때 필요한 자석도 팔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쓸 수가 있다라는 게 있죠.
근데 힘은 메타보가 제일 셀 것 같아요.
일단 얘는 빠져야 되고.
배터리
힘은 이거예요. 이 모터도 있지만은 이 배터리를 어떤 걸 끼냐 그게 달라요.
음.
이 암페어 차이라서. 근데 힘이 그렇게 셀 필요가 없다는 거, 임팩트는.
음.
전 천장 제일 많이 해가지고 가벼운 거? 배터리가 전 이, 이만한데
아, 진짜 가볍긴 해. 색깔이나 디자인은 어차피 취향이니까.
음.
또 두 번째가 이제 자 들어주세요. 자, 이제 멀티커터인데 얘가 진짜 많이 사용해요. 출시된 거는 오래 안 됐지 이거.
네.
뭐 십 년도 안 된 그런 전동공구인데 잘 만든 것 같아요. 모든 브랜드에서도 만들고 있고 날의 종류도 많고 위험하지도 않고 원하는 대로 재단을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얘는 진짜 많이 쓴다 현장에서.
진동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장시간 하면은 손이 좀 떨려요. 음. 그런 뭐 불편함은 있긴 한데 날마다 이렇게 호환되고 뭐 하는 게 있는데 에이치빔 같은 것도 자를 수 있는 그런 날도 있고 중국산으로 막 천 원짜리, 오백 원짜리도 많으니까 호환성이 좋아요.
이 중에서 디월트가 제일 쌀 텐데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모터의 회전수를 조절하는 거나 슬로우 스타트라 그래서 처음에 딱 됐을 때는 천천히 진동을 하다가 점점 점점 힘을 가할수록 알아서 세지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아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세 개 다 들어봤는데 얘가 일단 제일 가볍고 확실히 그립감이 있네 이게.
맞아요.
얘는 좀 두껍고 니 건 좀 무겁고.
대표님 배터리 안 끼셔?
<laughs> 단점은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배터리 없어요.
시끄럽다. 자를 때 엄청 시끄러워 이거.
맞아요.
되는 순간 집 전체가 좀 진동을 한다. 대신 그만큼 편하니까 먼지도 많이 안 나고. 아, 먼지 많이 난다. 이제 세 번째로 공통적으로 있는 게 펜치? 기본적으로 다 전기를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전기 공구들이 좀 많은데 전기도 전기지만은 펜치 자체가 좀 두껍잖아요. 다른 거를 이렇게 좀 잡고 있다거나 그럴 때도 많이 쓰고.
그 다 크니픽스네요.
저희는 다 공구 욕심이 있어가지고 이 크니펙스라는 또 이 브랜드가 있거든요. 약간 좀 비싼 브랜드인데. 예.
독일사.
근데 확실히 이 비싼 공구를 쓰는 이유가 좋은 거는 좋다. 그 다음에가 이제 가위, 쪽가위. 화신이라는 브랜드에서 그냥 독점하고 있는 이 공구 가위인데 보셨죠 이거 많이?
과일 꼭지 딸 때.
포, 포, 포도, 포도 딸 때.
과일 꼭지 딸 때나 조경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이거 많이 쓰잖아요.
음, 음.
그만큼 얘가 좋아요. 가격도 좋고 얘도 필수품. 그 다음에 스트리퍼라고 탈피하는 공구예요. 탈피. 또 전기죠. 옛날 사람들은 다 이제 다 펜치로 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떼는 작업을 했었는데 저는 사실 이거 잘 안 써요. 그냥 아직까지 펜치로 하는 게 더 편하긴 해서.
저는 밀워키 제품만 쓰는데 그립감이 좋게 돼 있어요. 보면 좀 휘어져 있잖아요. 얘의 장점은 딱 그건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치수별로 구멍들 넓혀가지고 전 얘 하나로 그냥 세 개 전선 한 번에 까거든요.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스트리퍼인데 앞에 벤치가 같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탈피하고 바로 조인하고, 일단 날이 좋아요.
음,
일곱 가닥은 그냥 한 번에 딱뚝 잘려버려갖고 이거 좋은데, 만약 이런 준비했죠. <laughs> 이런 콘센트가 거의 이렇게 벽에서 나올 때가 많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쓰면은 엄청 불안해요.
음.
자르기가.
음.
가정에서 쓴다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작은 거 이렇게 콘센트 교체하거나 할 때는 이거 앞에가 잡는 부분이 있어갖고 집에는 무조건 이거 있었으면
이 좋은 제품 같은데 탈피도 되고 펜치도 되는 제품인데, 그럼 요거 펜치는 언제 써요 그러면?
조인할 때 쓰고 천장 뚫을 때 <laughs> 망치.
네. 아, 망치네 이거는. 근데 콘센트 같은 경우에도 일반인들이 하기 좀 위험하긴 해요.
맞아.
이백이십 볼트라 항상 흐르는 전류거든요. 뭐 차단기를 내리면 상관이 없긴 한데 하여튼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공통적인 게 당연히 이제 인테리어 필수인 줄자.
음.
완전 그냥 필수인 거고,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제일 먼저 친해져야 돼요, 줄자랑. 디자이너든 현장이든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로 하는 것들이라서 저처럼 이렇게 편한 거 아니면은 기능이 많은 것들도 많거든요.
감미.
레이저 줄자들 많이 쓰잖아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옛날 사람이라던가 레이저 줄자를 못 믿겠어요. 정확하긴 한데 우리는 또 특히나 미리가 중요하니까.
그렇죠.
줄자끼리 대보면 막 차이가 있고 막 그러던데.
그 왜 그러냐면 오래된 줄자가 이 끝에 있죠. 얘가 흔들거리면 애 자체가 일 밀리미터 차이가 나요. 그럼 지금 한번 해볼까요? 우리 다 서로 육백이 똑같네.
지금 지금 한번
네, 다 똑같.
이게 똑같아요. 그러니까 줄자 관리를 또 이건 스스로가 잘 해야 되는 거야. 줄자 이제 추천 한번 해볼까? 저는 타지마. 제일 흔한 줄자예요, 진짜 얘가.
음.
아무 철물점, 편의점에서도 팔 수도 있어요, 얘, 애 같은 경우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얘인데 오 점 오 미터짜리로 우리가 실내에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막 십 미터 이 정도까지 필요 없긴 하거든요. 제일 강점이 일단 경량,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다. 그리고 생각보다 타지마가 줄자 명품 브랜드예요. 일본인데 휘지 않고 끝까지 잘 있다. 그리고 다치지가 않아요. 일단 하드웨어가 좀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일본이라서 그런가. 그리고 이거 밀워키?
손가락에 대가지고 멈출 수 있어가지고
음.
음,
다른 주자보다 이게 두꺼워요. 진짜 안 꺾이긴 해요.
어, 잘 되네.
<laughs>
가격은?
아, 솔직히 가격 보고는 안 샀어요.
가격 몇 미터짜리지?
오 미터요.
큰데 오 미터인데 난 작은데 오 점 오야. 최고야, 가성비야.
두, 두께, 두께 차이.
가격 한 만 얼마 할 거예요, 이거.
만 이천 원, 막 만 삼천 원.
그러니까 대략 얼마였지 그거?
전 사만 원, 그러니까 삼, 삼, 예.
한 오만 원대 정도?
저는 이 제품 쓰고 있는데 이것도 일본 제품이거든요. 오 점 오 미터인데 뭐 이런 것도 개조해서 홀더로 그냥
오, 이거의 장점.
장점, 네, 남자들 손에 딱 들어오지 않아요? 이렇게?
작긴 한 편이네.
뭐 주머니에 넣기도 편한 것 같고,
어, 홀도 좀 좋아 보이는데 홀도 속이 좀.
홀더가 이 자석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 빠지다가 누르고 이렇게.
어, 괜찮네.
네.
이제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은 이 또 툴 벨트 이런 거에 또 욕심이 많기 때문에
음.
진짜 장비들을 모으기 시작한 시점이 어딘가요?
뭐 사실 인테리어 하고 나서부터죠. 바로 남자라면.
그죠. 누가, 어, 누가 뭐 샀다 하면은 어? 이거 좋은데? 이러고 같이 사고.
사와달라고 하고 <laughs> 추천해달라고 하고.
음.
꼭 개인이 사는 이유가 있어요. 회사 공용.
음.
그래야 조금 더 관리를 하고 애정이 가요, 진짜 공구에.
맞아, 맞아. 좀 더 소중히 다루고,
음.
그리고 제 손에 그게 익어요. 딱 이렇게.
맞아.
누가 막 빌려달라 그래서 다 가져가고 막 그러면은 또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실제로 요즘엔 많이 없어졌는데 뭐 훔쳐가고 이런 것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자기만의 특별한 그런 공구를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 저는 일단 우선 이거, 저는 이 툴 벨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추천을 많이 해요. 비싸서 약간 좀 부담스러운 거긴 한데 <laughs> 무거우니까 툴 벨트가 어깨도 결이고 힘든데 얘는 가볍고 편하게 할 수 있어서.
맞아, 맞아. 어디 거죠?
다이아몬드 백 툴 벨트라는 고급 브랜드 건데 삼십 몇만 원 샀던 것 같아요.
아,
좋은 거 사서 오래 쓴다. 진짜 오래 쓰고 있긴 해요. 짱짱하고. 그리고 이 자기만의 튜닝이 가능해요.
진짜 예쁘.
이 모듈 같은 거를 진짜 주머니에 편하게 이렇게 놔가지고.
맞아, 맞아.
그리고 이런 마그네틱들, 꼭 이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툴 벨트 조끼 정도는 추천을 한다.
음, 저는 요거? 이건 아마 아무도 없을 거야. 뭔가를 자를 때 두 장을 같이 자를 때도 있잖아요. 자르다 보면은 그 아랫게 움직일 때도 막 있으니까 꽉 조여놓고.
몇 번 써봤는데?
한 번도 안 써보겠어요. <laughs>
아, 인두기?
니 스페셜.
무선 인두기인데 조명을 자르거나 커팅을 했을 때 배선이나 연결해주거나 남은 부분을 다시 연결해줄 때 굳이 콘센트 안 꽂고 바로 납을 이용해서 그냥 연결하는 거, 이거는 좀
오. 오.
음,
많이 쓰고 있어요. 효자템이라.
일반 사람들은 또 인두기 잘 사용 못 하잖아요.
그치.
진짜 스페셜 하긴 하네요.
맞아, 맞아.
각 가정이 필수로 있으면 좋은 게 하나씩 해볼까요, 일단 우선? 일단 저는 우선 이거 손 드라이버보다는 이 임팩트 드릴, 이 좋은 제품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십만 원대도 있거든요. 배터리 포함해서 작은 공구방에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임팩을 얘기하셔서 그런데 저는 이제 주먹 드라이버, 얘는 또 상위 호환 버전인데 한번 돌리면은 빼고 돌리고 빼고 돌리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게 렌치 방식이라 안 떼고 그냥 이렇게 풀 수
아, 렌치네.
오,
있어요.
오.
좋다, 좋다.
그래서 손목에 부담이 덜 간다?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어, 이게 있는데 저게 필요해 할 수도 있으니까 설명해 줘야겠네.
이게, 이게 안 들어가는 공간도 엄청, 엄청 많아요.
안 들어가는 어. 어.
이거를 좀 쓰면은 좋다.
저는 렌치?
렌치?
육각 렌치인데 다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는 게, 뭐 요즘에 이케아 같은 데서 가구를 사거나 아니면 뭐 인터넷에서 사도 다 육각 렌치더라고요, 요즘에. 요런 거 좀 있으면은 쉽게 다이 같은 거 할 수 있지 않을까?
요즘에는 이제 볼트들이 앞으로도 그렇고 다 십자가 아니라 육각 렌치로 아마 나올 거다. 괜찮은 건 집에. 그리고 실리콘 총! 실리콘은 집에 용도가 많아요. 욕실에 누런 그런 실리콘을 제거하고 싶다. 업체 부르지 말고 비싸니까 철물점 가셔가지고 그냥 이런 실리콘 몇천 원 주고 사고, 유튜브 보면은 그 방법은 다 나와 있으니까 얘는 소모품이고 쓰고 버리고 새로 몇천짜리 사고. 팁을 드리면은 일반적인 총이 있고 여기 꼭다리를 좀 따는 촉이 있고 일체형이 있는데 싸요. 욕실 그런 것뿐만 아니라 내가 뭐 다이 하면서 뭐 뭐를 붙이고 싶다, 접착시켜놓고 하루만 지나면 짱짱해지니까 그럴 때 하실 수 있으니까 실리콘 총 추천.
전 내시경 카메라. 아, 뭐 막혔을 때나 뭐 쓸 수 있으니까. 이게 근데 엄청 싸요. 만 원이면 사요.
어...
음,
근데 이게 소파 밑에 뭐 들어간 것도 찾을 수 있으니까. 이제 저희는 전선 찾거나 뭐 있는지 이런 거에 많이 쓰는데, 근데 만 원밖에 안 나는데 있으면은 무조건 편할 것 같다.
그치.
핸드폰에 연결해서 밝기 조절도 다 가능하고
요것도 좋지 않을까요? 콘센트 같은 거 갑자기 어? 왜 안 들어오지? 할 때 뭐 가전이 고장날 수도 있고 콘센트가 불량일 수도 있으니까 갑자기 잘 되고 있는 티비가 안 나온다. 티비 콘센트를 뽑고 이렇게 딱 넣는데 소리가 난다. 티비가 고장인 거겠죠?
전기는 들어오고 있다는 걸 이제 확인해주는.
음.
자, 오늘 이렇게 공구들을 한번 소개해봤는데 쉽지가 않네요, 이게 또. 꼭 필요한 공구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런 공구들을 쓰고 있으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두 명은 이제 찍어본 소감이 어때?
인테리어 현장 리뷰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영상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세 개가 한 번에 모여서 이렇게 처음 봤는데 장단점을 알게 돼서 더 좋은 걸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어차피 공구는 계속 업데이트 될 거니까 공구가 좋아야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라고 봅니다.
맞아요.
이거 외에도 좀 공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인디고디자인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